안녕하세요. 씹어먹는일본어, 일본어 기본 패턴 50. 오늘은 46번째 시간인데요. 뭐뭐 하는 동안에, 뭐뭐 하는 사이에 라는 뜻의 何々間に 라는 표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표현은 특정 시간이나 기간 동안 그 사이에 발생하는 상황이나 행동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일정 기간 내에 일어나는 일이므로 뒷부분에 지속성을 가진 동사나 표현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제가 밑에 예를 들어놨어요. 母が相談している間に間に를 적었죠. 私は外でずっと待ってました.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間に를 적었을 때에는 그 기간 동안에 계속 있었던 일이 아니고 그 사이에 그냥 일어난 일에 대해서만 적는 거기 때문에 ずっと라는 말을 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위 문장에서 ずっと를 넣은 채로 이 문장을 완성시키고 싶다. 그러면 間に가 아니고 間만 쓰면 됩니다. 그 차이 좀 아시겠죠? 間に는 그 사이에 한순간 있었던 일을 서술할 때 쓰는 내용이고요. 間는 그 일이 있는 동안에 줄곧 계속이란 뜻으로 활용되기 때문입니다. 차이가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네, 그러면 밑에 부분 접속 형태는요. 동사 원형 혹은 何々ている 뭐뭐하고 있는 중에 라는 표현에 플러스 間に를 쓰면 되고요. 형용사는 이형용사는 이형용사 원형 플러스 間に, 나형용사는 다를 빼고 な間に, 명사는 の間に 이렇게 덧붙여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단어부터 확인하고 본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단어는 패턴 씹어먹기 밑부분 참조해 주시고요. 来る, 오다, 誰か, 누군가, 1週間, 일주일, 仕事, 일, 処理, 처리, 혹은 処理する, 처리하다 이렇게 봐주셔도 됩니다. 休憩, 휴식, 飲む, 마시다, 寝る, 자다, 泥棒, 도둑, 入る, 들어오다 의 단어입니다. 이 단어들로 한번 문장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1번 3시에서 4시 사이에 오세요. 오는 건 한 번이죠. 그래서 間に를 쓰면 되겠구나 이렇게 감이 오실 겁니다. 그래서 3시에서 4시 사이에 라고 하면 3時から4時の間に 이렇게 쓰시면 되죠. 3時から4時の間に 오세요 했으니까 来てください 와주세요 이런 뜻이 되겠네요.
2번 내가 없는 사이에 누가 왔대. 여기서 원래 마침표입니다. 이 물음표가 오타인데요. 일본어에서는 이렇게 오타가 났을 경우 아, 유비가 스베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거는 이제 손가락이 미끄러져서 실수했어 이런 뜻인데요. 여기서 마침표가 맞고요. 물음표는 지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비가 스메마시다. 스미마생. 손가락이 미끄러졌어요. 그리고 내가 없는 사이에 잠깐 누군가 왔다 갔나 봐요. 그 일이 계속 있었던 게 아니기 때문에 또 아이다니를 쓰면 됩니다. 내가 없다. 私がいない間に 괜찮죠? 누군가가 온 것 같아, 왔던 것 같아 라고 했을 때는 누가 누군가가 할 때는 다레카가 그리고 왔던 것 같아 라고 했기 때문에 기타라시 이렇게 과거형 플러스 라시를 붙였습니다. 연결해 보면요. 私がいない間に誰かが来たらしい. 내가 없는 사이에 누군가가 왔던 것 같아. 이렇게 표현을 하면 더 좋겠네요. 네, 예문 해석도 그렇게 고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3번. 일주일 동안 많은 일을 처리했어요. 라고 하면 일주일 사이에 라고 했기 때문에 명사 플러스 아이다니 라고 보면 되죠. 그래서 이슈강노 아이다니 라고 하면 되고요. 많은 일 그러면 닥상노 시고또 처리했어요. 쇼리시마시다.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연결하면요. 1週間の間にたくさんの仕事を処理しました. 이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4번. 10분 쉬는 동안 커피를 마셨습니다. 그러면 10분 휴식하는 동안에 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10分の休憩の間に 커피를 마셨습니다. 코히오 노미마시다. 너무 노미마시다. 괜찮죠? 그래서 10分の休憩の間にコーヒーを飲みました. 그 10분 쉬는 시간 동안에 잠깐 커피를 마셨습니다. 이런 문장이 되겠죠? 그리고 5번. 자는 동안 도둑이 들었나 봐요. 공포스러운 상황이네요. 그러면 일단 자고 있는 동안에 라고 했기 때문에 네테이루 자고 있다가 되겠죠. 네테이루 아이다니 이 도둑은 자는 동안 계속 들어온 게 아니라 한 번만 들어왔을 겁니다. 그래서 아이다니 도로보가 하이루 도둑이 들다인데 들었나 봐요. 들은 것 같아요 라고 하면 하이타 미타이 데스. 도로보가 하이타 미타이 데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연결하면요. 네테이루 아이다니 도로보가 하이타 미타이 데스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잠깐 이제 샛길로 나가지만 복습 한번 해볼게요. 2번에 라시라는 추측 표현이 나왔죠. 그리고 5번에는 미타이라는 추측 표현이 나왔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었을까요?
네, 그렇죠. らしい의 경우에는 근거가 적고 자신이 없을 때 하는 추측 표현입니다. 그러나 밑에처럼 내가 봤을 때 도둑이 들어왔던 무슨 흔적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みたい. 그렇죠? 추측 근거나 이유가 있을 때는 みたい를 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것도 그냥 이렇게 딱딱 정해진 게 아니고 그런 그라데이션 속에서 사용되기 때문에 이게 핫길이 분명하게 나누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그런 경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5번에서는 도둑이 들었나 봐요. 이게 막 散らかしている 어지럽혀져 있어요. 이렇기 때문에 이런 근거를 통해서 여기서는 みたい를 써봤습니다. 네, 이 부분은 그냥 복습용이었고요. 오늘 저희가 공부한 내용은 그렇죠. 間に 뭐뭐 하는 동안에 라는 표현이죠. 그리고 덧붙이자면 그 사이에 계속 일어났던 일이 아니고 그 순간에 잠깐 있었던 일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쓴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다른 품사도 한번 볼게요. 형용사 같은 경우에는요. 만약에 시원한 동안에 뭐 시원한 동안에 잠깐 놀러 갈게요 라고 하면 涼しい間に 라고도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한가할 때 해둘게요 라고 하면 暇な間に 이렇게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만약에 뭐 지금 8월이니까 8월 중에 해둘게요. 그럼 명사 8月라고 해서 8月の間に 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오늘 배웠던 문장 다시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1번 3시에서 4시 사이에 오세요. 3時から4時の間に来てください. 2번 내가 없는 사이에 누군가 왔던 것 같아. 네, 해석을 변경했습니다. 누군가 왔던 것 같아 라고 하면 私がいない間に誰かが来たらしい. 3번 일주일 동안 많은 일을 처리했어요. 1週間の間にたくさんの仕事を処理しました。 4번 10분 쉬는 동안 커피를 마셨습니다. 10分の休憩の間にコーヒーを飲みました。 5번 자는 동안 도둑이 들었나 봐요. 寝ている間に泥棒が入ったみたいです。 네, 이번엔 한국어만 읽어드릴게요. 1번 3시에서 4시 사이에 오세요. 2번 내가 없는 사이에 누군가 왔던 것 같아. 3번 일주일 동안 많은 일을 처리했어요. 4번 10분 쉬는 동안 커피를 마셨습니다. 5번 자는 동안 도둑이 들었나 봐요.
네, 이렇게 같이 문장을 완성시켜 보았습니다. 오늘은 나니나니 아이다니 해서 그 사이에 있었던 일, 발생한 일에 대해서 얘기하는 법을 공부했는데요. 여러분들도 그 사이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여러분, 오츠카레사마데시타.